이거나 먹어라.
어우, 야, 아깝다.
싸국수? 왜 자꾸 저기 줘?
어우,
아, 이럴 줄 알았어, 이럴 줄 알았어.
어, 건넌.
도로 건너서, 도로 건너서.
아야야야야, 주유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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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유소.
주유소요?
주유소, 주유소.
아, 바로 앞에 주유소네.
아, 이번에도 제가
아, 나 이럴 줄 알았어.
아, <laughs>
진짜 지랄났다.
아!
뭐야?
어. <laughs> 네, 또 한,
정말 진짜 사방이야. 오면 살려.
무슨 소리라는 거야?
오면 뭐,
<laughs>
오면 살려요.
이 방송 너무 많이 봤네.
오면 살려.
상대를,
오면 살려.
아예 소리 들었는데.
오, 뭐야? <laughs>
아, 아니, 미친.
웃기네. 오면 살려 나와.
오면 살려요.
아니, 저도 그쯤은 알거든요, 진짜.
<laughs>
오늘 최고의 구라핑.
아, 산업 한판 합시다.
아니지, 구라핑은 아니죠.
아, 오케이.
이거는 시도도 안 했으니까 살렸을지 못 살렸을지 모르는 거야.
그리고 주어 없었죠?
인정?
이제 상대팀 살려준다고. <laughs> 어.
아, 오케이.